사슬코 먼저 만들게요. 이렇게 동그랗게 감아서 바늘 넣어서 이렇게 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사슬 열일곱 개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이렇게 사슬 열일곱 개 했고, 그리고 도안 보시면 사슬 세 개를 더합니다. 하나, 둘, 셋. 그러니까 요 사슬 세 개가 한길긴뜨기 역할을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옆으로 갈 때 사슬 하나 더. 그리고 한길긴뜨기를 할 건데 어디에다 할 거냐면 이렇게 뒤로 살짝 돌려서 바늘 걸려 있는데 빼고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여기 일곱 번째 요 볼록한 요 부분에다가 한길긴뜨기를 할 거예요. 바늘을 넣어서 하고 이렇게 하겠습니다.